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의 소중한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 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원기 104년 첫 번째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기 104년 서기 2019년 새해 희망의 새 아침을 여는 타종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5, 4, 3, 2, 1. 새해 첫 종소리가 울립니다. 이 우렁찬 종소리로 우리 모두 참나를 찾아 부처로 거듭나며 축복된 삶을 살길 기원합니다.
이 종소리가 어둠에 헤매는 모든 중생에게 행복의 길을 찾는 기연이 되길 기원합니다. 힘차게 울려 퍼지는 이 종소리로 시방세계 일체 생명의 앞길에 법신불 은혜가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신년기도 첫째 날 기도를 시작합니다.
원기 104년 중앙총부의 신정절 기념식이 반백년 기념관에서 봉행됐습니다. 전산종법사님은 설법을 통해 원기 104년 신년법문 마음을 잘 씁시다의 의미와 상시응용 주의사항 6조를 강조했습니다. 원기 104년의 시작을 축하하는 중앙총부 신정절 기념식이 반백년 기념관에서 봉행됐습니다. 신정절 기념식에 참석한 재가 출가 교도들은 새해 첫 경종 소리를 들은 후 입정을 했고 신년 기원으로 영주를 독경하고 법신불전에 기원문을 올렸습니다. 새해 소원을 담아 묵상심고를 올린 교도들은 일원상 서원문과 반야심경을 독경했고 정전 상시훈련법 중에 상시응용 주의사항 6조를 함께 봉독했습니다.
법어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실 법문은 상시 건강하세요.
이어 재가 출가 교도들은 세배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약간 더 오른쪽으로 돌아서 남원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좌산상사님과 경산상사님께 망배로 새해 인사를 올린 후 전산종법사님께 합장하며 세배를 드렸고, 교단의 원로님들께 새해 인사를 올리며 건강을 기원했으며 중앙통로를 사이에 두고 마주보며 동지상호 간에 새해 인사를 나눴습니다.
남원에게 다음은 중앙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장사 건강하세요. 자,
이어 대중은 청법가를 부르며 전산종법사님의 새해 첫 법문을 받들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음 공부하면 사주팔자를 뜯어고친다고 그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처음에는 그 말씀 이해가, 아니 사주팔자는 내가 태어났을 때 사주팔자가 정해져 버린 것인데 다시 태어나지 않는 한 어떻게 생활일시를 바꾸냐. <laughs> 그거 이미 정해진 것인데. 그래서 연구를 해봤더니 내가 고통받을 일을 지어가지고 그 고통이 나한테 왔어. 왔는데 공부를 안 했으면 그 고통을 그래도 받아야 할 판이야. 근데 이제 공부를 하면 내가 그것을 수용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단 말이야. 마음 공부를 해가지고. 그걸 받아들여. 공부를 훨씬 더 해버리면은 해탈력을 얻으면 고가 와도 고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서 내가 이제 사주팔자 뜯어고친다는 말씀이 해득이 되었어요. 아, 그것이로구나. 우리가 공부를 해서 마음의 힘을 얻어가지고 자유할 수 있는 힘이 내가 마음에 생긴 만큼 이 사주팔자를 뜯어 고치는 것이다. 지금 이 상시훈련 요 문화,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쉬운 것 같지만은 이걸 살짝 어려운 말로 바꾸면 이것은 원불교에서만 들을 수 있는 창조적인 후천 개벽 문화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우리가 앞으로, 예? 후천 개벽 시대를 다 이게 핵심이거든. 전혀 어렵들 아니에요.
전산종법사님의 설법을 받든 후 중앙총부 신정절 기념식에 모인 재가 출가 교도들은 새해 덕담과 새해 각오를 함께 나눴습니다.
간머리변에 돼지
이정택 원로교무, 김국환 원로교무, 박윤철 교무가 차례로 단상에 올라 원기 104년 법인성사 100주년의 의미를 설명하고 더욱 알차게 마음 공부하는 한 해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덕담으로 전했으며, 부산교구 금정교당으로 부임한 배성현 교무와 전무 출신을 서원하고 있는 정토회 교당 정진범 학생이 원기 104년의 각오를 발표했습니다.
사람이요 공도의 주인은 아니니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후 정토회 교당의 어린이 교도들과 원광고등학교 보은회 청소년 교도들이 춤과 노래를 공양했고, 소프라노 이경선 교도와 바리톤 이승범 교도가 원하옵니다, 뱃노래, 지금 이 순간을 부르며 축하 공연을 펼쳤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새해 첫 영모전 참배 종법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묵상 신고 올립니다. 경례 올리겠습니다.
교정원 교육부가 봉도 청소년 수련원에서 고등학교 1, 2학년 신성회 겨울훈련을 열었습니다. 지난해 12월 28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된 고등학교 1, 2학년 신성회 겨울훈련은 전국에서 22명이 참여했으며 대종사 서울을 품다라는 주제로 서울 성적지를 순례하고 봉공활동에 참여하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훈련에 참여한 신성회 회원들은 자아를 발견하고 은혜를 발견하며 감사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팀워크를 깨우치기 위해 새로워진 자신 맛보기, 더불어 함께 사는 보람 맛보기, 하나로 함께하는 기쁨 맛보기를 훈련 목표로 삼고 고운말, 바른말을 사용하고 항상 인사 잘하기, 시간 약속을 잘 지키자는 우리들의 약속을 공동 유무념 공부의 주제로 설정해 실천했습니다. 지도자인 예비교무들과 단모임 활동을 가지며 다음날 체험훈련의 내용과 실행 계획을 스스로 마련한 신성회 회원들은 마음공부 특강, 염불, 일기, 좌선에 참여하며 전무 출신의 삶을 이해하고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훈련 둘째 날 진행된 서울 성적지 순례를 통해 고등학교 1, 2학년 신성회 회원들은 대종사님이 강자, 약자, 진화상 요법을 설한 이공주 선진의 집터와 성성원 선진의 집터, 이동진화 선진의 집터를 방문하며 초창기 교단의 예화에 대해 공부하며 대종사님이 서울 교화의 문을 연 역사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원불교 봉공회를 방문해 노숙인들을 위한 무료 급식 봉사와 가정파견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무아봉공을 체득하기도 했습니다. 원광대학교 제13대 총장으로 박윤철 교무가 선임됐습니다. 학교법인 원광학원 이사회의 결의로 선임된 박윤철 총장은 12월 27일 취임 봉고식을 가졌습니다.
원광대학교 학생회관 대강당에서 개최된 원광대학교 박윤철 총장의 취임 봉고식에는 원광학원 신명국 이사장을 비롯해 원불교 교단의 주요 인사와 지역사회 오피니언 리더, 원광대학교의 교직원들과 학생들이 함께했습니다. 원광대학교 교당 박덕연 교무의 경종 10타로 시작된 취임 봉고식은 백광문 교무가 법신불전에 설명기도를 올렸고 원광대학교의 교기를 원광학원 신명국 이사장이 박윤철 총장에게 전수했습니다. 신명국 이사장은 치사에서 전 총장의 시대에 원광대학교는 아시아 중심 대학으로서 기틀을 다졌으니 이제는 장기적인 구조 변화를 통해 대학계의 위기를 극복해 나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교기를 전달받은 박윤철 총장은 취임사를 통해 원광대학교를 새롭게 디자인해 청년들에게 마음껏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젊음의 광장을 제공하고 싶다고 의지를 밝혔으며 창조적이면서도 도덕적인 인재를 양성하는 길이 한국 사회가 요구하는 이상적인 교육 모델이라고 원광대학교의 발전 방향을 천명했습니다. 지난 11월 공개 토론회와 구성원 평가를 거쳐 원광학원 이사회에서 제13대 총장으로 최종 선임된 박윤철 교무는 2003년 원불교학과의 교수로 임용돼 학생복지처장, 원불교 사상연구원장 등을 역임했고 한국근대사학회장, 모심과 산림연구소장, 동북아 역사재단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는 등 다양한 대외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박윤철 총장의 임기는 2022년까지 4년입니다.